오늘 이거 클리닉 받은 거예요.
아, 오늘 받은 거예요?
머리가 햇빛을 너무 많이 보니까 얘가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 거야.
푸석푸석해지지.
이게 햇빛을 많이 보니까 얘가 너무 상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뭐 바르고 테니스를 치러 가야 되나? 선크림 바를까 머리에다가?
오일 같은 거 바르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런 거? 햇빛에 노출되는 이 머리는 뭐 발라야 돼요, 여러분? 아, 헤어 오일 발라요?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열 보호제 있대요.
뒤집어지는 오일을 바르요, 열 보호하는 에센스.
열 보호하는 에센스가 있구나. 시켜야 되겠다. 아,
햇빛 많이 보면은 머리 푸석푸석해지는 것 같아.
열 에센스 있네요. 참, 이게 2,000명이나 산 게 좋은 거 아닐까? 손상모, 오, 좋다. 아, 이게 열보호 하는 거니까 드라이하기 전에 이렇게 바르는 거네요. 아, 하나 구매해야 되겠어요. 모로칸 안 샀어요. 뭐 샀냐면
빠르다. <laughs> 주문은 바로 하려네.
다스봉
다스봉. 에센스 바르고 오일도 발라야 되나. 아모스 갈색 에센스 좋대. 손상모 에센스래. 아, 근데 벌써 샀어. 드봉 맞나? 아, 다스봉.
미용실 헤어 에센스 다스봉.
드봉이 아니고 다스봉이래.
하은 언니는 쉬고 싶은 시기가 없으셨네. 항상 밝게 일하는 모습 대단해요.
있죠. 왜 없어? 나 사람인데.
1년에 얘가 제일 많이 쉬지 않을까요?
그런가요? 모르겠어요. 나도 좀 많이 쉬는 편이라.
작년에 내가 쉰 걸 체크했는데 얘가 제일 많이 쉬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3개월 정도 쉬었다.
많이 쉬었다, 야.
3개월 쉬면은 두 달하고 하나 쉬고, 두 달하고 하나 쉬고, 두 달하고 하나 쉬고 하는 느낌이네요.
나 3개월이나 쉬었어요? 오래 쉬었다.
네.
하은 언니 체질이 마르신 건가요? 진짜 몸선이 너무너무 이쁘다. 나도 관리하긴 하죠. 하은님 얼굴 무슨 관리? 나 그거 받았어요. 슈링크랑 미백. 얼굴 전체 미백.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톡톡 스킨부터 이렇게.
아, 다봉스야? <laughs> 잠깐만요. 아, 다봉스네.
다봉스네. 혜린님 <laughs> 말이 뭐예요? 많이 들어온답니다.
레즈비언 언니들도 많이 오세요.
많이 와요. 편하게 오면 돼요, 사실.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레즈비언 언니들이랑 또 연분 나서 그만둬 나가실 때도 많고.
그리고 우리 또 친정 식구도 많이 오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많이 와도 돼.
맞아요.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방송을 보시나 보다.
혜린님이 레즈비언인데 자기는 남자인 거야.
아,
붙이고 팸 언니 때문에 알게 된 거죠, 나를. 맞죠, 혜린씨?
어반트 라이브 에센스도 진짜 좋대. 우리 이제 에센스 샀거든요? 에센스 얘기 그만. <laughs> 아, 우리 에센스 벌써 결제했어. 추자 언니.
다스봉.
다스봉. 한 5분 전에 벌써 결제해버렸어.
다봉스. 저 부찌 아닌데요. 그러면 뭐야? 팸이야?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혜린님. 그럼. 혜린님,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 혜린님 그럼 팸이에요? 아, 팸이야. 그러면은 이건 궁금한데, 나 진짜 이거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부찌를 사귀는 거잖아. 그럼 부찌 보고 여자친구라고 불러요? 남자친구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자기? 뭐 그렇게 안 부르고 여자친구라고 하네요?
저 부치는 뭔지 아는데 팸이 뭐예요?
부치가 남자처럼, 팸은 여자처럼.
아, 우리로 따지면 떼자 맞자구나. 아, 그쵸, 여친이죠. 아, 여친, 오빠라, 아니, 그 오빠가 되는 거 아닌가요?
게이들은 보통
오빠, 이러. <laughs>
게이들은 언니 이렇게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혜린 언니야. 게이들은 보통 얘가 이제 남자고 내가 여자면 여자가 오빠 이래 부르거든.
맞지? <laughs> 맞지? 그리고 이제 똑같은 맞자, 맞자. 여자, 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은, 아이고, 언니야! 이러면서 깼다잖아, 가잖아.
언니야 이렇게 부르고.
우리는 약간 그러거든요.
둘 다 머리가 길어요.
아, 그럼 약간 올인가 보다, 그치? 둘 다 여자, 아닌가? 올.
야, 깊이 들어가지 마.
아, 미안해.
머리 아파.
아, 그래. 아, 그래. 왜냐면 우리도 맞자들끼리 연애하는 그런 보갈도, 그러니까 친정 식구들도 계시거든요. 형이라고 불러요. 끼순이들끼리 언니라고 하는 거래잖아. 미안해, 우리 끼순이였었어.
오키 좀 불러와봐요.
<laughs> 잠시만요. 근데 궁금한데 여자를 좋아하는데 왜 짧은 머리 남자 같은 애를 좋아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혜린 씨, 이제 우리는 잘 그런 걸 잘 모르니까 혹시 레즈비언 언니들이 선호하는 그런 게 있어요? 왜냐면 게이 친구들은 선호하는 상이 있거든요.
맞죠.
게이 친구들은 딱 선호하는 상이 있어. 보면 이제 연예인들 중에 보면 있는데 혹시 레즈비언 친구들은 우리 방송에 나오는 친구들 중에 딱 선호하는 상이 있어요?
사람마다 틀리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이런 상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저런 상을 좋아하고.
라부부 보여줄게. 비켜봐요.
언박싱 하시나요?
언박싱 했어요.
아, 여기 라부부 봉지가 엄청 많더라고요.
아우, 네. 얼마 있지도 않아요.
근데 그거 다 어디서 났어요, 언니?
다 삥 뜯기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얘 이쁘다. 이 색깔 이쁘네. 근데 얘는 약간 깨끗. 어머. 너무 이쁘죠? 난 요거 하나 할까?
아,
<laughs> 어머, 이거 내 가방에다 걸어놔도 이쁘겠다. 지금 내 가방에다 탁 걸어놓으면 이쁘겠다. 제가 얼마 전에 샤넬 하나 샀거든요, 언니. 거기다가 걸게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가방이요?
네.
갖고 와봐요. 원래는 안 올리고.
어울리는 거 하나 달아줘요.
저기요. 여기 라부부 얘기 누가 했어요? 라부부 얘기 누가 처음에 꺼냈어? 라부부가 금고에 있다는 얘기 누가 꺼냈어? 아, 담배 말리네. <laughs> 담배 하나 대펴야 되겠다. 누가 내 라부부 얘기한 거야? 어? 누가 우리 애기 얘기했어? 지금 애기 지금 다 지금 분양 가게 생겼어 지금. 얘는 고르면 안 돼. 얘 내 거야. 이 두 마리 내 거. 나머지는 나 분양 가도 돼. 이거 두 마리 고르는 순간 오늘 나한테 오늘 요거 세 마리 밑에 거 요거 세 마리 고르는 순간 오늘 난 전쟁이야.
라부부.
아니 무슨 가방을 이렇게 많이 사요?
아, 그냥 <laughs> 요즘 외로운가 봐요.
아니 공주한테 판 것도 네가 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이고 참네.
진짜. 요즘 <laughs> 외로운가 봐요. 이쁘죠? 이거는 사실 너무 가지고 싶었었는데 중고로 샀어요. 이거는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중고로 샀어. 근데 너무 이쁜 가격에 사가지고 여기에 이거 탁탁 안 어울리나? 색깔 어울리는데? 맞지?
여다 다른 거예요?
그치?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또 다는 거지.
해봐요. 달아봐요.
너무 이쁜데?
원래
어때요, 여러분들? 별론가? 귀엽지 않아요? 다른 색이 더 이쁘려나? 어때? 또 다른 색도 이쁜가? 아, 내가 사실 집에 있는 라부부를 여기다 꽂으려고 그랬거든. 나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 또 라부부 많이 하고 다니니까. 또 지을때라 좀 그렇구나.
내가 꼽아줄게요. 아, 나 참 이렇게 꼽지를 못해갖고 어떡하면 좋아요.
여기다 꼽으면 되겠다. 됐다. 귀여운데? 어때요, 여러분들? 라부부? 귀엽죠? 귀엽네. 귀엽긴 하네. 안 꼼짝거하니 <laughs> 귀엽구만. <laughs> 그죠? 저 요거 하나 주세요, 언니.
네.
<laughs>
가져가. 얘들 지금 다 분양 갔네.
<laughs> 아, 잠깐만요. 혹시 한번 비교해볼게요. 색깔을. 여러분들 뭐가 어울려요?
얘 너무 예쁘네.
얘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얘는 색깔이 실물을 봐야 돼서 난 잘 모르겠다. 언니가 골라줘.
얘가 더 예쁜 것 같아.
얘? 얘? 아, 그래? 핑크는 집에 있어. 핑크는 달아봤는데 안 어울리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 들고 왔어. 어머, 언니 잘 쓰겠습니다.
아, 네.
라부부. <laughs> 잘 쓰겠습니다. 라부부.
아니, 외롭다고 한 마리 가져가.
<laughs>
사기당했다고 한 마리 가져가. 아우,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요즘에 에르메스 이런 데다가도 저거 달고 다니고 막 그러던데.
네. 많이 달고 다니더라고. 당근에서 5만원대면 라부부 싼 거 아니에요? 요즘에 라부부 되게 비싸게 분양 받아갔네요.
30만원짜리예요.
<laughs> 그러니까 싼 거지 사실.
아우, 30만원짜리 또 한 번 더 사야 되겠다. 아, 은별이 불러봐요.
은별이?
이제 나가서 은별이 좀 불러와요.
네. 아, 네.
아, 나 30만원짜리 더 사야 되겠다.
<laughs>
한 마리 더 사야지. 다 뺏겼는데.